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출연하는 현역가왕 최신 긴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출연하고 있는 현역가왕이 당초 계획되었던 십일 부작에서 총 십이 부작으로 한 회가 연장 확정이 되었다고 하는 소식인데요. 현역가왕은 지난 구 일 방송된 칠 회분이 평균 시청률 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 첫 방송 평균 시청률 육 점 팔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껑충 뛰는 파죽지세 시청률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고 시청률은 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육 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 경신과 함께 화요일 전 채널을 포함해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인기에 힘입어 제작진 측은 대한민국 최초로 치러지는 트로트 한일전 대표가 되기 위해 현역들의 불타는 투지를 전부 담아내기 위하여 고민 끝에 방송분을 일 회 연장 최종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시청자들이 보내는 응원의 열기로 인한 가파른 시청률 상승세와 공식 리서치 결과 및 동영상 조회수 등 눈에 띄는 화제성 수치도 감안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화제가 되고 있는 가수는 바로 김다현 양일 텐데요. 김다현 양은 지난 칠 회 무대에서 눈물의 설욕을 펼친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무대가 업로드 단 하루 만에 조회수 백만 뷰를 기록하는 매서운 행보를 보였습니다. 여기에 네이버 나우를 통해 총 육 회에 걸쳐 진행 중인 대국민 응원 투표 참가자 추이 역시 매회 급상승하며 뜨거운 반응을 끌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십이 회로 연장된 현역가왕에서 남은 김다현 양의 무대들 역시 모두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방법 안내합니다. 모바일 앱에 접속하세요. 현역가왕을 검색하세요. 모래시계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당 하루 한 번 투표가 가능합니다.